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 날씨가 흐리고 꾸무리합니다. 노랗게 물든 은행잎을 밟으면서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체 여기저기 다니면서 느낀 생각입니다. 나이가 70이 넘어가면서도 은퇴 이후에도 쉬지 못하고 일을 해야만 되는 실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직에서 은퇴해서 연금만 받아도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아들, 딸 다 보내고 나면 될 줄 알았는데 사람 일은 끝이 없습니다. 특히 부모라면 끝이 없는 게 부모 노릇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은퇴하고 나서 빚만 없으면 연금으로도 조리 있게 살면은 되지만은 무리하게 투자해서 그 빚이 결국은 실버들을 은퇴 이후에도 일터로 내몰고 있는 현실을 많이 봅니다. 나이 익어가면서 말을 줄여야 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자기 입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안면 트고 커피 한잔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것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나이 들어서는 할 말만 하고 나머지 일은 자기 혼자서 묵상하든지 독서하든지 그렇게 보내야 됨을 그분들을 보면서 느낍니다. 공직에서 은퇴해서 자기가 투자했는 그것이 잘못되면서 은행 빚을 갚으려고 연금을 다 쏟아붓고 그래도 부족해서 생활 자금을 벌려고 일터로 내몰리는 그분들을 보면서도 모든 일은 진입장벽이 있는 듯 합니다. 해당 자격증을 땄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진입장벽이 있고 진입장벽을 뚫고 들어갔다고 하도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하고 마찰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거기서 잘못되면 또 왕따 당해서 퇴직을 권고받고 그렇게 한두 번 하다 보면 인생 말년이 엄청나게 비참함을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사람이 바뀌고 바뀌면 장비도 몸살을 앓고 그 장비를 다룬 사람도 몸살을 앓는 것을 보면서 하루라도 젊을 때 모든 것은 해봐야 되고, 그래서 고생은 젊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익어가는 노인들이 일터로 내몰리는 현상이 결국은 빚이 일터로 내몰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 빚이 적당하게 있을 때 그 빚이 도움이 될 때 그것은 레버리지로 활용되지만은 은퇴 이후에 그 빚은 쉬지 못하고 일터로 내모는 현상을 많이 봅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타산지석으로 삼고자 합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